낙관은 야심찬 것이기에 언제든지 무감정을 비롯해 온갖 감정을 유발할 수 있다. 즉 두려움, 근심, 배고픔, 호기심에서부터 중립적인 태도로 슈퍼마켓의 매장 통로들을 훑어보는 기민함, 다가올 변화의 전망에 대한 흥분감에 이르기까지 감정의 전 영역을 포괄한다. 혹은 다가오지 않을 변화에 대한 흥분감일 수도 있다. 낙관이 주는 일상적인 즐거움 가운데 하나는 관습성을 유발하는 것이다. 관습성이란 사람이나 세상이 만들어낸 좋은 삶의 여러 장르 속에서 예상할 수 있는 안락함으로 욕구가 그 모습을 드러내는 장소이다. 하지만 낙관이 목표를 드러낸다고 해서 어리석거나 단순해지는 것은 아니다. 고통의 순간에 위험을 무릅쓰는 애착심은 종종 합리적 계산을 뛰어넘는 지적 능력을 발휘한다. 그러므로 낙관의 경험이 구체적으로 어떻든 간에 낙관적 애착의 정동 구조는 특정한 환상의 장면으로 되돌아가려는 지속적 경향을 포함한다. 그 환상이란 이번에야말로 이 대상에 다가가면 나 자신이나 세상이 딱 알맞게 달라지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기대할 수 있게 하는 환상이다. 그렇지만 어떤 사람이나 민족이 폭넓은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분투를 감행하는데 변화가 가능하다는 생각에 불을 붙였던 대상 혹은 장면이 그런 변화 자체를 불가능하게 만든다면 그때 낙관은 잔인한 것이 된다. 그리고 어떤 관계 속에 머무르는 즐거움 자체가 관계 내용과 상관없이 지속적인 것이 될 때, 그래서 심히 위협적인 동시에 매우 확신을 주는 상황에 사람이나 세계가 스스로 매여 있음을 발견할 때 낙관은 이중으로 잔인해진다. 로란 벌렌트의 잔인한 낙관 십 페이지, 십일 페이지 읽었어요. 박미선 씨와 윤주원 씨가 번역했고 후마니타스에서 이번에 출간된 책이죠. 음, 저는 친구들이랑 뜨거운 여름을 맞이해서 같이 읽기로 했습니다.
음, 감기는 거의 다 나아가는 것 같아요. 기침은 아주 조금씩 하고는 있지만. 음, 노신네처럼 너무 일찍 자고 너무 새벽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생활이 진짜 할머니같이 돼버렸는데, 음, 그냥 개인적인 만족도로 치자면 백 점 중에 한 칠십칠 점 정도 되는 루틴으로 살고 있습니다. 장마가 조금 더 이어질 것 같아요. 어, 오늘은 비가 안 오면 좋겠네요. 한 일주일 후에는 목소리 돌아오겠죠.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